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재명 후보자가 이제 대통령에 당선이 됐습니다. 어, 오전 여섯 시부터 이제 바로 업무가 시작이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국군통수권을 이양받으면서 바로 시작이 됐다라고 하고, 이재명 후보자가 대통령이 당선이 됐다라는 소식과 함께 올라가는 부분은 이차전지 섹터하고 친환경 부분, 그리고 관련돼 있던 이재명 테마주라고 했었던 뭐 코나아이 같은 종목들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섹터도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오히려 바이오 섹터는 조금 지지부진한 상태입니다. 이재명 후보자가 이제 이 얘기를 했었죠. 상법 개정안 취임 이, 삼 주 안에 처리를 하겠다 해가지고 지주사나 저 피비알 관련돼 있는 기업들이 조금 움직이고 있는 상태여서 오늘까지는 HLB 그룹주도 조금 아직까지 힘을 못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영 점 칠육 퍼센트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는 아쉬울 따름이고, 전체적으로 뉴스에서는 이제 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FDA 재도전 목걸음 해가지고 오월 재신청 목표 무산 해가지고 드디어 이 부분은 이제 기사에서 바-, 반영을 시키고 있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지만 에이치엘비는 요번에 팔월 일일 날짜 전까지 무조건적으로 FDA 승인 처리 아니면 하다못해 클래스 원이라도 받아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단기 차입금, 차입금하고 사채 부분이 있습니다. 한 천팔십억 정도. 요번에 만약에 FDA 승인 처리를 못 받고 막 씨알엘 보완 요구 처리를 받거나 하면은 그동안에는 이렇게 했다가 이 자리선, 지금 보고 있는 오만 이천 원 선 하방 구간 더 이상 빠지지 않으려고 하는 모멘텀으로 여기까지 내려쳤지만 동일선상이었죠. 이제는 이 구간이 뚫리면서도 내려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사에서는 그동안에는 계속 긍정적인 측면 부분만 막 말씀을 하더라고요. 그랬는데 저는 영상에서 그래도 제대로 된 팩트 체크를 좀 해드렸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서야 좀 뉴스에서 나오는 걸로 보이고 있고, 우선은 에이치엘비가 에이에스씨오에서 리보세라닙 일 임상 열다섯 건 발표 처리했는데 결과가 굉장히 유의미했다라고 합니다. 오알알 수치랑 객관적 반응률 부분도 굉장히 좀 높게 나왔고 생존 연장 기간도 약 사 개월 정도가 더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임상 부분에 대한 진행건이 나왔기 때문에 어, 당연히 뭐 FDA 측한테 검토 처리를 받는 데는 더 유의미하겠죠. 특히나가 이런 부분은 나중에 승인 처리 받고 나서 건강보험이나 아니면은 표준치료제 적용 처리를 받을 때 굉장히 좀 유리하게 작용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건 사실 재심사 언제 들어가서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언제 일으킬 것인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FDA 승인 처리를 받고 나서의 표준치료제와 그리고 건강보험 적용 처리 부분에 가장 영향을 크게 미치는 부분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수급적인 측면이나 차트 부분을 좀 보도록 하면은 무조건적으로 요즘에 분봉상으로 먼저 보죠.
보시면은 오늘 장 초반에 이게 양봉 캔들로 올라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아닙니다. 장 초반에 동시호가 부분에서 낙폭 현상이 일어났다가 그거를 아랫꼬리에서 쭉 받아 먹으면서 아홉 시 때까지 이어받아 가지고 이 월요일 날에 어, 이평선 부분을 그대로 유지시켜주는 수준까지만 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영 점 팔삼 퍼센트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오전에 던진 물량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던진 물량을 하방에서 다 받아먹던 물량이 있는 거고, 또 이제 이렇게 좀 올리니까 여기에서 보시면 또 단기 차익 매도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전체적으로 이 개별 기업에 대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시장 자체에서의 수급의 쏠림 현상이나 지금 바이오 섹터로 수급 처리가 안 들어오고 있고, 특히나가 바이오 섹터가 오늘 좀 영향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라이릴리 건하고 이 펩트론 지속가능형 치료제가 좀 안 좋게 진행이 되면서 펩트론이 지금 하한가를 갔습니다. 여러분들 시가총액 육 위 정도 간다라고 했던 어, 펩트론이 하한가를 갔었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보시면은 셀루메드, 어 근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팔 퍼센트가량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수급이 한쪽으로 몰리면 그쪽만 쫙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기업의 이슈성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럴 때 에이치엘비가 에프디에이 재심사 부분이라도 확 넣어줬으면은 분명히 수급 몰리면서 지금 시장에 돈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확 올려 쳐줄 건데 그 부분에 계속적으로 지연을 시키니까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오히려 다른 주목도가 큰 현상, 큰 종목들한테 수급이 다 들어가고 에이치엘비가 이렇게 밀리는 거거든요. 이럴 때가 아닌데. 그래서 보시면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실게요. 지금 우선은 월요일 날이랑 금요일 날은 매도가를 외국인들이 때렸었는데 오늘 다시 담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바스켓을 많이 비웠기 때문에 그랬다라고 보고 있고, 외국인들 매수가 잡는다라고 하면은 기관이랑 금투 쪽에서 따라 들어오게 될 거고, 그러면 오늘 신용잔고 올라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신용잔고가 그래도 올라와야, 그쵸. 이게 신용잔고가 그냥 횡보선 정도 수준 올라오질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오늘 같은 날에도 내려쳤다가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도 이거에서 반등폭을 크게 올리지 못하고 지금 다시 보합권까지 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실망 매물도 있어요. 사실 뉴스에서 계속적으로 부각을 하는 게 오월 달에 재신청 부분에 대한 거를 안 들어갔다라는 거. 말 그대로 씨알엘 보완 요구 처리도 두 번 받고, 그리고 클래스 원 나온다고 했는데 클래스 투가 나오고, 요번에 제 오월 달에 재신청 넣는다라고 했는데 그것도 안 들어가고, 그러니까 지금 에이치엘비에 대한 신뢰도가 완전히 떨어진 거죠. 그래서 HLB 측에서도 눈치를 봤는지 오월 이십팔일 날짜에 제가 이거 보여드렸잖아요. 어, 현재 진행 상황 해가지고 올렸죠. 그랬더니 여기 보니까 보안 조치에 대한 에프디에이 동의를 얻기 위해서 에프디에이와 후속 논의를 이어가고 있고, 피에이엘에 지적한 마지막 한 가지를 입증 보완해서 지적사항을 완벽하게 해소를 해서 더 이상의 씨알엘 보완 요구 처리가 없도록 하긴 사전적 조치이다 라고 했지만, 아예 이렇게 할 거였으면 오월 달이라고 말을 안 했어야 됩니다. 지금 어, 주주분들께서는 그냥 분노를 하셔가지고 매수가를 안 잡고 그냥 어, 매도가를 잡고 때리면서 단기 차익 매도를 출회를 시킬 수도 있겠지만, 저는 진짜 팔월 일일 날짜가 굉장히 좀 걱정이 됩니다. 이게 지금 갖고 있는 자본금 자체가 천이백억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이거 차입금하고 사채를 추가로 부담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팔월 달에 합병 처리 나오면은, 근데 아시겠지만 신화 어드밴스 같은 회사들은 또 HLB 제약한테 유통과정 담당하는 회사를 또 공짜로 다 넘겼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 해결해야 되는 건데, 이거 해결하는 방법은 분명히 진양곤 회장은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맙 승인 처리 나오면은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빵 터져버릴 거고, 지금 사십이 개 주 확보에다가 상급병원까지 진출 처리에 대한 거로 마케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해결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어쨌든 미국 판매는 승인이 나야지 어떻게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우선은 여러분들한테 포지션을 말씀드리는 게 이 구간 밑으로 빠지진 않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뭐 또다시 씨알엘 보완 요구 처리가 나온 것도 아니기 때문에 보시면은 이 오만 이천 원 선 구간에 터치 처리 나올 때마다 아래 꼬리에서 이렇게 수급 처리가 들어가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쵸? 근데 분명히 구만 이천 원 선 터치 처리가 나오면 단기 차익 매도가 출회가 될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잡으셨어도 구만 이천 원 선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에서 어느 정도 비중을 조절하세요. 제가 볼 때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비율은 조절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부분은 제가 이제 대응 처리를 다 해드릴 건데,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다가 이런 매수 가격이나 또 구만 원 선에서의 이 매도가, 그리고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 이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그리고 남들보다 좀 더 빠르게 내가 급등 나오는 종목이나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종목을 좀 알고 멀어 먼저 하방에서 매집선 때 좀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이 삼이칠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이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잡아드리도록 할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시면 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어, 제가 이렇게 문자를 발송 처리해드리는 건데, 종목명 이 펩트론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죠? 매수가 구만 팔백 원 구간, 총 비중 팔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 십육만 칠천 원 구간, 이 매집에 의한 매도는 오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뭐 장 시작 전에 여덟 시 십오 분에 아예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사월 십오일 날짜 매도를 하고 나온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제가 뭐뭐뭐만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이칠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걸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실시간 대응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의 변동성, 특히나가 정치적인 리스크가 사라진 상태에서 순환매 장세가 시작이 되면은 그 부분에 대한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먼저 급등 나오는 종목을 이럴 때는 따라가지 마시고요. 오늘 보시면은 뭐 환율 부분이랑 이게 조금 안정화되는 모습으로 가고 있긴 하지만 또 트럼프 정책하고 연동이 되고 우리나라도 이재명 후보자가 분명히 트럼프하고 통화 처리도 할 거고 할 거거든요. 그랬을 때 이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또 나타날 겁니다. 보시면은 사실 뭐 원전을 밀었던 부분은 김문수 후보가 원전을 밀었었죠. 이재명 후보자는 거의 친환경을 밀었었는데 원전 관련된 게 오늘 빠지질 않습니다. 이런 것만 봐도 아직까지 우리나라가 이 지금 미국 쪽에서 원전을 굉장히 세게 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책적인 측면에서도 어떻게 변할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은 오히려 하방권에 있는 종목들을 안전하게 매수세를 가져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고, HLB 같은 경우는 지금 솔직히 좀 너무 과대낙폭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는 근데 이게 솔직히 기업의 상태나 이런 valuation이나 뭐 이런 부분 때문에 빠지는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실망 매물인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니네 약속을 너무 안 지켜. 주주를 바보로 알아. 이런 반응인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뺀다는 건. 약속을 한 개도 지킨 게 없습니다. 지금 가장 좀 화가 나시고 그런 분들은 사실 이 십이만 이천 원에서부터 이 보시면은 구만 이천 원 사이에 이 핵심 물량 처리를 갖고 있는 수급, 여기에서 아마 가장 많은 분노가 일으킬 겁니다. 여기에 지금 특히, 특히나가 구십 퍼센트 이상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여기에서 물량을 갖고 있어요. 이분들은 FDA 승인 처리가 나오면은 주가가 어쨌든 간에 valuation만 때려도 첫 해에 일조 원에 팔천오백억 원의 영업이기 때문에 지금 생명과학 측하고 HLB 합병 처리가 나오니까 또 유럽 매출하고 미국 매출이 또 흩어지지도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날아갈 것이다라 보고 가져가는데 이렇게까지 소위 말하자면 거짓말을 진양곤 회장이 할 줄은 몰랐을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도 그 부분이 분노가 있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추적을 하면서 끝, 끝내는 먹어야 된다라는 걸 알고 있는데 아예 지켜지지 않을 거면 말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오히려 더 주가에는 낫거든요. 그래서 이제 포지션으로 저는 제가 보고 있는 건 다들 아시겠지만 구만 이천 원 선까지는 올려친다라고 봅니다. 이건 재심사만 들어가도 여기까지 갈 거예요. 어차피 매물대도 없고 동일선상이 항상 움직였기 때문에 포지션은 똑같습니다. 근데 단기 차익 매도 이제 출회가 될 건데 어 저는 여기에서 우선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매도를 하고 단기 차익 매도가 어느 정도까지 빠지는지 제가 볼 때는 한 칠만 육천 원 선까지 빠지고 나서 반등 처리가 일어날 것 같긴 한데 이 구간에서 재매수 들어가고 반등이 일어나서 올려치면은 잔량만 갖고 올라가는 이런 투자를 가져갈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딱히 뭐 우리나라 시장 자체도 지금 보면 코스닥이 칠백오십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이천칠백오십 포인트 정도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 코스, 코스피가 올라간 만큼도 코스닥이 올라가지를 못한 상태입니다. 특히나가 대형 종목 위주로 해가지고 최근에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막 쫓아가면서 올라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순환매 장세가 일어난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는 반등 처리가 무조건적으로 일어날 겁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를 이렇게까지만 누를 수 있지는 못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수급 상태나 그리고 기업의 개별 상태를 봤을 때는 에이치엘비가 이제 올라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인데 어쨌든 실망 매물이 계속적으로 출회가 된다라는 거, 그거는 단기 차익 매도도 어느 정도 나온다라는 거기 때문에 어, 그때그때 좀 짧게 짧게 가져가는 투자 방식으로 해서 대응 처리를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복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지만 기존에 에이치엘비가 씨알엘 보완 요구 처리를 받았을 때는 앞으로 올라갈, 말 그대로 이 앞으로 이 미래 멀티플을 당겨와서 올라갔었던 valuation 구간에 대한 실망 매물 때문에 하락 처리만 그 정도 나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요번에 팔월 일일 날짜에 차입금하고 사채 부분이 천팔십억 원이 있기 때문에 요번에 씨알엘 보완 요구 처리를 받거나 아니면은 좀 일정 자체가 틀어져 가지고 너무 미뤄진다. 클래스 투가 나오면 육 개월까지 걸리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매도는 조금 더 세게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하방 구간에서 여기서는 어떤 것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매수가를 잡는 게 맞지만 우선은 급등 현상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무조건적으로 대응을 해서 가져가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에이치엘비는 딱 요 정도까지만 체크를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어떤 종목을 가져가야 되냐에 대해서 꼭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순환매 장세가 일어나면서도 정치적인 리스크 부분도 생기면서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하방으로 잡아놓고 콜옵션 매도 처리를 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저희가 볼 때 그리고 확실한 게 기업의 진행 날짜하고 스케줄하고 수익률 부분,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충분하게 먹고도 남을 종목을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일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 여기에 해당이 되면서도 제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소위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는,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면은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하게 먹으면서도 기업의 진행 날짜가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일은 여러분들께서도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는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옆에 보이시는 번호로 다른 내용을 보내실 건 없고 그냥 일 이렇게 하나만 보내시면은 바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보시면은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이차전지하고 바이오는 당연히 금리 인하 시기니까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해당 날짜하고 스케줄 부분 그리고 수익률 부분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으로 드릴 거고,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우선적으로 아, 이런 기업이구나, 그리고 이 기업이 이래서 좋아지는구나, 이 기업을 왜 매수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요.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해당 기업의 진행 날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이 기업을 가져갔을 때 내가 오십 퍼센트를 먹을 건지 아니면 칠십 퍼센트를 먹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건 명확하게 해 놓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이 기업의 저점 매수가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여기 다 써져 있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이 기업의 어, 오 년 정도의 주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사이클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여기서 매수가를 잡고 들어가면 이게 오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일정이어도 오십 퍼센트를 먹었어도 전략 매도를 하지 않았어요. 이유가 왜 그랬냐면 어쨌든 간에 주가가 올라간 종목은 해당 상단 부분의 수급이랑 매물대랑 호가랑 어, 거래량이 다 쌓여져 있기 때문에 overshooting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분할 매도 처리하면서 먹고 나갔는데 지금은 절대 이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진짜 큰 위험성이 돼버리고요. 옵션 포지션 하방으로 내려서 현물 매도세 외국인들이 때리면 개별 기업 가리지 않고 그대로 눌러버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해당되는 일정으로 따라서 그 수익률만 정확하게 먹고 매도가 잡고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명확하게 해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랑 수익률 부분에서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려고 하는 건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종목명 펩트론 매수가 칠, 칠만 팔천백오십 원 구간, 총 비중은 오십 퍼센트, 매도가 십만 원 구간, 매집위와 매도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제가 이거 월요일날 발송 처리해드린 거예요. 두 시 오십팔 분에 발송 처리했습니다. 자, 펩트론 잠깐 보시면 음, 이 월요일날 저희가 여기에서 매수가를 잡았다가 오늘 오전에 바로 매도가 치고 나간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일라이릴리 건하고 계약건에 대해서 이행 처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됐었고, 낙폭 현상에 대해서 과대낙폭이 나오면서 옵션 포지션에서 상방 포지션으로 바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나가 외국인들 매도세가 줄어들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사제 부분에 대한 공장 부분 어, 열 배 정도의 증설 부분이 명확하게 맞다는 거 확인이 되고, 저희가 여기서 과대낙폭 현상 나오길래 매수가 잡았던 겁니다. 아래꼬리 부분에서 오비브이 올라오고 있고요. 그대로 오늘 먹고 매도 처리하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걸 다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하고 매도가는 다 잡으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하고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전부 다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좀 보도록 하면은 저희는 많은 종목을 진행 처리를 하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이게 일월 달부터 칠월 달까지 여기 써져 있죠. 진행 처리를 한 겁니다. 칠 개월 동안 상반기 포트폴리오를 진행한 건데 진행한 종목 숫자가 열한 개밖에 되질 않아요. 저희가 왜 이렇게밖에 진행을 하지 못하냐면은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정하고 스케줄이 명확하지 않은 기업은 진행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엘지 에너지 솔루션 쪽으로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 처리가 있어서 저희가 그 일정을 먼저 확인 처리를 하고 매수가를 세게 잡았다가 매도가를 잡고 수익률을 이렇게 먹고 나온 겁니다. 제주반도체도 엘피디디알 부분이라는 반도체 칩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설계 계약, 설계를 담당하는 회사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사십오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십오 퍼센트를 갖고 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말 그대로 설계 계약 처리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먼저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거고요. 대한전선이랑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해상풍력 부분에 대한 전선 케이블 부분, 어, 해외 수출권에 대한 국책사업이었습니다. 이거 수주공시 나온다는 거 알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겁니다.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차, 현대기아차 부분에서 차량용 반도체 내재화되는 반도체 설계 계약 처리가 들어갑니다. 거기에서 어, 수주권 나오는 거 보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은 겁니다. 저희가 종목 숫자는 적지만 수익률은 굉장히 크게 가져갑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자면 일정하고 스케줄이 있는 종목들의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 보내드리는 건 종목명이랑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다 보내드립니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해가지고 반드시 잘 따라 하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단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침 일곱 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침 일곱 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아침에 어, 일곱 시 전에 이걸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뭐냐면, 우선 아침 아홉 시에서부터 열한 시 사이에 전체 시장 거래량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시장에서 다 거래가 요즘에 끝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시간의 단위가랑 호가랑 매물대랑 수급이랑 거래량이랑을 다 확인하고 나서 일곱 시에 보내놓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아침 아홉 시에 바로 이걸 잡으세요. 아홉 시에 바로 잡으시면은 저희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를 다 보내놓으니까 아침 아홉 시에 바로 매수가를 잡으시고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률 들으시고 나서 바로 매도가 잡고 나가시는 게 가장 확실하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수익률적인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해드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이 부분은 따라서 꼭 그렇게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기, 기업에 대한 상황이나 그리고 추적 부분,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기업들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방 부분에서 매수가를 가능한 종목들을 영상에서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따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대응까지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목적이 하나입니다. 수익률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는 수익률이 제대로 나와야지 증명 처리가 되는 거고, 수익률이 제대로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믿고 계속적으로 시청해 주실 수 있다라고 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적으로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